안녕하세요. Tippy toe 해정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돼지 등뼈 감자탕을 해보겠습니다. 가까운 마트에서 등뼈 약 일 킬로그램와 단배추 한 단을 구입해 왔습니다. 먼저 등뼈는 절단면에 뼈가루가 묻어 있는 걸 흐르는 물에 씻어주고요. 핏물을 빼주기 위해 찬물에 삼십 분가량 담궈 주었습니다. 단배추는 손질하여 끓는 물에 데쳐서 준비해 주었어요. 등뼈 약 일 킬로그램의 양에 물 이 리터를 넣고 한 시간 삼십 분가량 푹 끓여주면 저렇게 국물이 뽀얗게 변하는데요. 그러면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 등뼈를 건져내고 국물을 걸름망에 걸러주고 감자탕 양념을 넣어주겠습니다. 된장 한 스푼, 마늘, 매운맛을 내기 위해 저는 페페론치노 고추를 첨가했습니다. 이제 건져 두었던 등뼈를 다시 넣어주고요. 후춧가루, 청양고추, 대파, 데친 단배추를 넣어 팔팔 삼십 분가량 더 끓여주겠습니다.
가족도 집도 없습니다. 폐렴에 걸렸지만 약도 먹을 수 없습니다. 윌라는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요? 닭다리 고리를 끊고 윌라와 같은 어려움은 희망을 이어주는 이런 전화를 번호로 당신의 힘을 불어주세요. 후원은 공팔공 칠이사 천사 유니세프.
저는 매운맛 고춧가루를 마지막에 솔솔 뿌려주었어요. 짠! 드디어 돼지 감자탕이 완성되었어요.
요즘은 혼밥이 부쩍 늘어 혼자 밥을 먹을 때 저의 유일한 벗이 되어주는 맛있는 녀석들을 보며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아무리 바빠도 식사 꼭 챙겨 드시고 힘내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일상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